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J 더블룡 오늘 하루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와우! 와우! 제가 어저께 드디어 드디어 레벨 100을 찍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저는 몰랐는데 히어로 달기 전까지 렙업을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그거 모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히어로를 지금 못 찍는 게 일단 레벨은 되고 스킬 레벨은 되는데 명성 클래스가 안 돼요. 큰일 났습니다. 이 다음 컨텐츠를 진행을 못해. 진행을. 아, 진짜 큰일 났어요 <laughs> 여러분들. 진짜 큰일 났어요. 다음 컨텐츠를 진행을 못해. 이 상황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상황이 안 풀려. 어떡해. 너무 걱정되더라고요. 이제 다음 컨텐츠는 진짜 뭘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 너무 걱정되더라고요. 산 넘어 산이구만. 산 넘어 산. 어저께 갔던 데 가면은 약값도 안 나오겠지 혼자서. 이거는 팩트. 제가 배그 했을 때 받았던 별풍을 여기서 써야 되겠네. <laughs> 제가 배그 방송했을 때 벌어놨던 별풍을 이제 여기서 쓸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이제 방송을 보고 계시는 NAGE 큰손 분들은 안 계시나? NAG는 큰손 찾기가 힘들어. 캐시 사실 분 2만원 팔아용. 어? 진짜요? 진짜? 정말요? 진짜요? 헐. 와, 대박. 바로 충전 하고 있을게요. 뭐야? 내가 진짜 충전 안 할래? 내가 진짜 충전 안 할라 했는데. 방금 캐시 팔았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은행 가서 이제 9억 기부하면 되나? 야, 근데 이거 너무 심하다. 저도 100 찍으면 9억 사야 돼요? 아, 아니에요. 그냥 하루 종일 켜놓으세요. 이제 명성 클래스 이제 켜놓으면은 잘 오르거든요. 저는 게임 할 때만 이게 켜놔갖고 명성을 많이 못 올렸어요. 근데 이거 켜놓기만 하면 명성 올라가는 거거든요. 하루 종일 켜놓으면 30일 정도 켜놓으면은 4 된대요. 그냥 아니시면은 캐시 처음부터 만원짜리 명성 쿠폰 5일짜리 해갖고 계속 켜놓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명성 몇 대야 히어로 되나요? 명성 4 정도 필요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하이 클래스 4. 이게 하루 종일 해갖고 한 달을 켜놓거나 아니면은 만원 캐시 충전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노가다 해갖고 은행에다 기부해갖고 하면 되거든요. 근데 어차피 쩔 받는 거 아니면은 이제 level up 하는 게 힘들기는 해요. 이제 상황 봐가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좀 낮춰줘야 돼. 슈퍼 히어로 달 때 뭐 4클래스가 필요한다고 하거나 해야지. 그냥 히어로 다는데 이렇게까지 하는 거면 좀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아니야, 좋게 생각합시다. 제가 배그하면서 벌어들인 별풍선으로 샀다고 생각을 합시다. 아, 진짜! 아니, 뭐야! 기부가 안 되네, 이제. 아, 존나 짜증나네. 10만원은 돼요. 아, 이제 올랐어요. 아, 이제 된다. 아, 이제 되네. 이제 됩니다. 명성 2클래스. 9억으로 모자르다고요? 진짜야? 설마? 아이, 설마? 나! 4클래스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게임에다가 돈 쓴 거 진짜 몇십 년 만인지 모르겠네. 현금 2만원 들여갖고 캐시 구매한 다음에 명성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나는 이제 슈퍼 히어로. 아니, 슈퍼 히어로란다. 히어로! 아, 여긴 라이센스고. 병원 가야 돼요? 병원? 아, 안돼. 2만원. 너 왜 이렇게 짠돌이가 된 거지? 일을 안 하고 있어서 그래. 돈을 아껴야 된다는 이 압박감이 심해갖고 가지고 있는 돈을 아껴야지 아껴야지 라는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 아니야, 좋게 생각하십니다, 여러분들. 에? 영웅! 여러분들! 이 감격적인 순간을 지금 같이 합시다, 여러분들. 정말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네? 많은, 네? 정말 많은 도움, 예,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제가 오늘날에, 네? 오늘날에, 네? 오늘날에 히어로를, 네? 찍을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네? 드디어 더블룡은 오늘 히어로를 답니다, 여러분들. 네? 박수! 네? 박수! 네? 박수! 네? 아주 나이스. 네? 하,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히어로를 찍습니다, 여러분들. 히어로 찍기 전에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자, 여러분들, 네? 더블룡이 드디어 히어로를 답니다, 여러분들. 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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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꿍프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말 그만하고 하기나 해.
더블룡이 히어로를 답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함께 하시죠. 네? 히어로 달려봅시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Yes sir. 더블룡님께서 히어로가 되셨습니다, 여러분들. 와!
감사합니다. 다음 컨텐츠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저에게 도움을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꿈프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스킬 포인트 부여받았습니다. 아주 나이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덕분에 더블룡이 히어로를 지금 달았습니다. 아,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고개 숙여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컨텐츠를 할 수 있게끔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에? 여러분들. 히어로. 히어로. <laughs> 아, 히어로 시계차입니다, 여러분들. 아, 여기까지 왔네요, 그래도. 아, 진짜 기분 개 좋아. 아, 이제 할 게 너무 많네요, 여러분들. 어떡하지? 나 할 게 너무 많은데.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찍은 거 아시죠?